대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손에 있는 거 뭘까요? 네, 제가 직접 농사지은 사과입니다. 미니 사과예요. 맛있어 보이죠? 제가 먹어볼게요. 엄청 맛있어요. 제가 직접 농부가 되어서 농사를 짓는 건 정말 힘들지만 맛있게 먹을 거 생각하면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얼른 들어오세요. 오늘 이제 빨리 하고 2교시는 빨리 끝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시간 책 뭐지? 다음 시간 책이 뭐더라? 다음 시간 책이 뭔지 모르겠네. 시인가? 다음 시간에 하는 거? 가현정 작가표 진심 어린 사과. 진심 어린 사과가 필요할 때는 가현정 작가의 사과를 구매하세요. 아, 정말 여기 우정카 자동차 종합정비 박성문 대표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지금 사실 좀 추워가지고 히터를 틀었거든요. 히터도 따뜻하고 공간이 너무 넓고 쾌적한데 <laughs> 제가 와서 다 어질러가지고 너무 죄송한데요. 너무 감사드리고. 네, 가현정 작가 <laughs> 표 사과. 네, 이거 제가 직접 농사지은 사과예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엄청 맛있어 보이죠? 네, 이거 미니 사과입니다.
엄청 큰 부사도 있어요. 부사도 있는데 맛있는데 대원 여러분들 보내드려도 되나? 한번 강태웅 중위님께 여쭤보고, 강태웅 과장님이시죠? 과장님께 여쭤보고 이거 보내도 되는지 여쭤보고 보낼 수 있으면 제가 사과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 사과 말고 이제 큰 부사를 보낼게요. 이거는 다 따서 없어요. 이제 큰 게 더 맛있어요, 사실은. 네. 아직 다 안 들어오셨네. 저는 이 사과를 먹도록 할게요. 맛있다. 이게 한 분밖에 안 들어오셨네? 왜 한 분이시지? 어제 들어오세요. 사과도 맛있고. 제가 요즘 잠이 자꾸 졸음이 와가지고 졸음운전하고 막 그러는데 걱정이에요. 아직 두 분 오셨네요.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귀는 다 열려 있을 거라 생각하고 125페이지를 함께 볼게요. 125페이지. 125페이지. 아까 조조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말았는데 1교시에 이거 다 먹고 말씀드릴게요. 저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 이거 아이고. 자, 가현정 작가표 사과입니다. <laughs> 네, 정말 맛있어 보이죠? 네, 엄청 맛있어요. 이거 제가 피땀 흘려서 농사지은 건데 먹을 땐 또 행복하네요. 이거 강태웅 과장님께 여쭤보고 보내드려도 되는지 여쭤보고 보내드려도 된다 하면 보내드릴게요. 네. 이게 좀 보안상 이게 가능한지 모르겠네요. 또 사과인데 사과 크게 위험하지 않은 물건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네. 그럼 125페이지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조조에 대해서 조조가 완전히 폭군이다, 아니면은 정말 난세 영웅이다, 평가가 이렇게 상반된다고 했었잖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작가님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작가님은 조조에 대해서 긍정적인 측면을 많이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125페이지 상단 부분에 이제 어떤 건설을 하잖아요. 건설을 할 때 조조가 대빵이니까 명령과 지시만 하고 함께 하지 않을 수 있는데, 대장장이들과 함께 땀을 흘리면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오늘날 건설 현장 작업자들과 함께 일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걸 본 참모가, 아니 주공은 조조를 이야기하는 거죠. 큰일이나 도모하시지 왜 천한 대장장이까지 데려가십니까? 라고 물었죠. 그러자 조조가 큰일도 잘하고 작은 일도 잘하면 좋지 아니한가? 라고 하셨네요. 맞아요. 큰일, 대통령 같은 큰일만 일이 아니죠. 그리고 작은 일, 책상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 친구에게 다정한 말을 해주는 거, 위로의 말을 해주는 거, 이런 거 다 큰일 작은 일 할 것 없이 다 중요하죠. 그리고 맛있는 밥을 만들어서 가족과 함께 먹는 거, 그리고 그런 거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저를 대통령으로 뽑아주세요. <laughs> 네. 아, 네, 농담인 거 아시죠, 여러분? 그게 아니라 내 인생이 정말 소중하다는 걸 느끼면, 아, 나는 대통령이다. 한 우리나라의 대통령, 그리고 나는 내 인생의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요즘 경험하고 있어서 제 직업은 대통령 후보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언젠간 또 대통령이 될 수 있으니까 꼭 뽑아주세요. 조조의 리더십이 뛰어나다고 평가받는 가장 큰 이유는 구현령이라는 인재 정책입니다. 구현령? 좀 어렵네요, 단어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 능력만 있다면 누구라도 인재로 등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아, 능력만 있다면. 그리고 오늘날 많이 없어진다고 했지만 지역차별이라든지 학벌차별, 대학을 나왔냐 안 나왔냐, 우리 아들은 이제 고졸 신화를 이루겠다 고졸인데요. 고등학교만 졸업했다는 이유로 무시받는, 차별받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 현실은 좀 그런 게 있어요. 여전히 있고, 또 이제 저처럼 집안이 친정이 부자고 얼굴도 이쁘고 공부도 잘했고 이러면 좀 사람들이 무시를 별로 안 하는 측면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흑수저 이런 말 하는데 흑수저든 금수저든 이런 걸 따지지 않고 그런 용어 자체가 문제죠. 그런 용어 자체가 문제고, 인재를 영입할 때 신분이나 부, 명예, 귀천을 전혀 따지지 않았고요. 오로지 충성심과 능력만 봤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정책이 정말 대단한 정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재가 있다면 최선을 다해 그들의 마음을 잡으려는 노력과 영리한 책사들을 일사불란하게 지휘할 수 있는 통솔력 덕분에 조조는 탁월한 명장들을 많이 얻었고 이들을 적재적소에 활용했습니다. 네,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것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페이지를 넘겨서 어디를 볼까요? 이제 페스트. 아, 페스트. 벌거벗은 전염병 페스트. 166페이지. 이걸 보면 또 떠오릅니다. 이걸 보면 떠오르죠. 뭐가 떠오르냐면 코로나. 아직도 끝나지 않은 코로나. 아, 중세 유럽을 휩쓴 연쇄살인마라고 표현했네요. 어떻게 보면 코로나보다는 페스트가 훨씬 무서웠을 것 같긴 해요. 그 당시는 지금과 달리 정보도 없고 적절한 약물 치료도 없었으니까 그야말로 생짜로 그냥 고통을 당하니까요. 그리고 게다가 페스트가 신께 잘못한, 신이 내린 형벌이다라는 그런 잘못된 그런 생각까지 펼쳐져가지고 더 이제 어려웠죠.
페스트 초기 가난한 사람들 치료했으나 오히려 죽임을 당했던 사람들, 마녀들이라고 하는데요. 와, 진짜 마녀라는 이유만으로 마녀 사냥이라고 했죠. 실력 있는 여성들이, 대부분 실력 있는 여성들이 마녀로 몰려서 죽임을 당했다는 그런 슬픈 역사가 있습니다. 아우, 저는 지금 태어나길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좀 능력이 있잖아요. 분명히 마녀로 몰렸을 것 같아요. 그다 성격 더러워져가지고. 186페이지와 187페이지 보면은 페스트로 달라진 유럽 사회. 자, 우리도 코로나로 인해서 달라진 현상들이 매우 많죠. 일단 지금 이렇게 제가 옛날에 초기에 병영독서 코칭을 할 때는 산 넘고 물 넘고 강 넘고 해가지고 부대까지 이제 차를 끌고 가서 네, 강의를 하곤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코로나 덕분인가요? 코로나가 이제 그 전염병이 된 뒤로는 이제 밀집하고 이제 오프라인 교육, 집합 교육 같은 거를 지양하다 보니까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하게 되죠. 뭐 온라인상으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뭐 직접 만나서 맛있는 것도 나눠 먹고 이야기도 하는 게 좋긴 더 좋겠죠. 그래도 이렇게라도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물론 이제 젊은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도 그렇겠지만 굳이 뭐하러 만나나요? 만나려고 하면 돈 들지 비용 들지 뭐하지, 그냥 방에 앉아서 컴퓨터만 키면 되는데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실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어쨌든 시대에 맞게 변하는 그런 거를 알고 나서 적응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오랜 기간 이어진 페스트는 중세 유럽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무엇보다 전체 인구의 3분의 1이 사라졌고요. 특히 페스트를 피해 달아날 수 없었던 농민을 비롯한 하층민과 학살당한 유대인의 인구가 현저히 줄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사라지면서 농민이나 하층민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냐? 노동력 부족 현상이 일어났고 자연스럽게 임금이 올라가서 농노들이 하나씩 사라지고 소작농과 자작농이 생겼습니다. 농민들도 돈을 벌어서 부를 쌓을 수 있게 된 거죠. 덕분에 오랜 기간 서양 사회의 근간을 이루었던 봉건제가 몰락합니다. 와우, 페스트라는 질병 때문에 그토록 굳건했던 봉건 제도가 몰락을 했다고 하네요. 우리도 전염병 코로나가 되면서 뭔가 몰락했을까요? 굳건했던 국회의원 자리를 잃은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노동력이 풍부했던 과거에는 노동 집약적 농산물인 밀과 쌀을 많이 재배했지만 그 이후에 노동력이 부족해져야 최대한 손이 가지 않는 농작물, 대표적인 것이 포도였습니다. 유럽의 와인 산업이 발전한 계기가 이제 페스트 덕분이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고, 또 농민들에게 나타난 가장 큰 변화는 스스로를 노동력 이상의 가치로 인식한 인본주의가 싹 텄다는 것이죠. 자, 이제 먹고 살만 하니까 이제 생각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또 르네상스라는 것은 과거에는 신 중심, 인간이 신이 있고 인간이 밑에 하부 존재라고 했지만 르네상스라든지 인본주의는 뭐냐면 신과 인간이 대등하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의 계율, 신의 명령, 살인하지 말아라, 서로 사랑해라 이런 거에 의존하지 않고 교회에서 벗어나기 시작하고 인간 자기 자신에게 집중을 하는 거죠. 더 나은 삶을 향한 현실적인 방안을 연구하다 보니 자연스레 과학기술도 발전했습니다. 지식은 경험에서 나온다라는 사식이 자리 잡기 시작했고요. 페스트는 이렇게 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갔지만 끝내 위기를 극복함으로써 새로운 문명의 발전을 맞이하는 긍정적인 변화도 가져왔습니다. 어떤 어려움이라도 그것을 극복하고 나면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반전이 일어납니다. 중세 유럽이 페스트 이후 화려한 르네상스를 맞이했듯이 우리도 코로나 시대를 극복한다면 더 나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 스스로의 의지를 함께 협력하고 공존하는 방식을 찾아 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 협력과 공존 다 좋은데요. 그 전에 사실 자기 자신이 제일 소중하다라는 거. 내가 제일 소중해. 난 나니까 라는 점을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됩니다. 아까 청일전쟁도 이제 왜 이 나라에서 했는지 한번 보고 러일전쟁. 아, 정말 슬픈 역사죠. 러시아와 중국이 일본을 싫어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여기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벌거벗은 세계 대공황. 아, 288페이지. 지금도 뭐 경기가 어렵다. 많이 힘들죠. 코로나 때문에 가게들 다 망해버렸고. 도대체 아니 자기들끼리는 정치인들 숨어서 룸사롱에서 술 먹다 코로나 걸리고. 코로나 1호 국회의원 누군지 아시죠? 네, 그분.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도대체 왜 그렇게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국회의원이란 자리는 매우 큰 자리죠. 국민의 주권의 표가 엄청나게 한 사람의 몫이 아니라 어마무시한 인구들이 다 거기에 들어가 있는데 왜 그렇게 술이나 퍼먹고 말이죠. 코로나랑 걸리냐 말이죠. 그 이유를 알고 봤더니 국회의원보다 더 알토란 같은 직업이 있었니. 알토란 같은 직업은 전남 도지사라는 직업이었다는 거예요. 아, 제가 말해버렸네요. 네, 도지사, 군수 이런 직업이 좋습니다. 이제 대통령의 축소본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제 파워도 세고 할 수 있는 거 많고, 네, 그래서 군수나 도지사를 더 선호한다는 그런 국회의원보다 있다고 하네요. 자, 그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벌거벗은 세계 대공황은 어떻게 된 것이냐. 미국 자본주의의 빛과 그림자를 나타내고 있다. 근데 미국 부자들이 막 여기저기 막 탄생을 합니다. 하지만 독점 자본주의의 숨겨진 민낯. 아, 독점 자본주의의 숨겨진 민낯에 대해서 낱낱이 나오네요. 우리가 흔히 노벨상이라든지 포드 광고 이런 거 다 좋잖아요. 그런 것들이 호황으로 불어받친 주식 광풍. 미국은 이제 이게 끝나고 나서 주식 광풍이 붑니다.
가난과 빈곤의 시대, 경제 대공황. 우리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안 될 거예요. 제가 관리하니까. 벌거벗은 핵폭탄, 일본 제국 멸망과 패망과 민족 분단 비밀. 아, 정말 이제 핵폭탄이 떨어져서 일본이 항복을 하죠. 항복을 하지만 안타깝게도 비행기를 잃고 그리고 다 잃어버리는 거죠. 잃어버리는 거죠. 전쟁은 정말 남는 게 없습니다. 전쟁은 무조건 전쟁은 하지 않는 게 답이라는 점. 네, 우리가 강한 육군으로서 국가를 지키지만, 강한 육군이지만 정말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으시겠죠? 네. 자, 오늘 이렇게 책이 두꺼운 벌거벗은 세계에서 후다닥 읽었는데요. 네, 궁금하신 부분 펼쳐가지고 이렇게 읽어보시면 그나마 덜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공책인데요. 와, 이거 공책 예쁘지 않나요? 책에서 나를 보다. 네, 이 공책 예전에 이런 것도 줬었는데 요즘은 안 주네요. 독서, 서로서로 독서를 하는 방법에 대한인데 좀 간략하게 어렸을 때 독후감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으신 분들은 이걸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도서명을 먼저 쓰고 1번 도서명, 2번은 저자명을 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읽기 시작한 날을 쓰시고 다 읽은 날도 쓰시고 떠오른 단어도 쓰시고 인상 깊은 문장도 쓰시고 나에게 하고 싶은 말도 쓰시고 소감이 어떤지도 쓰시고 자유롭게 공란을 남겨둬서 그림을 그려도 되고, 네, 끄적끄적 해도 좋다는 부분이 나옵니다. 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 교재가 뭐더라? 꽃샘 바람에 흔들린다면 너는 꽃 그 시인가? 오, 죄송해요. 지금 이게 자리가 제 사무실이 아니다 보니까 이 뭐가 없네요. 다음 시간, 네, 교재 뭔지 모르겠지만 뭘까? 지금 두 권의 교재를 했잖아요. 교재가 남은 게 뭐뭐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쨌든 간에 이 중에 하나이긴 할 테니까 제 기억에는 이거였던 것 같기도 한데 제 기억력이 좀 깜빡깜빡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대한민국 대스타 시인이시죠? 류시화 시인님. 꽃샘 바람에 흔들린다면 너는 꽃. 네, 류시화 시인님 소개를 잠깐 읽어볼까요? 시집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와우, 좀 멋진 표현이에요. 외눈박이 물고기의 사랑, 나의 상처는 돌, 너의 상처는 꽃. 많은 사람의 독자를 받고 역시 지금 알고 있는 건 그때도 알았더라면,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되게 제목만 봐도 대스타 작가님, 대스타 시인이라는 느낌이 팍팍 오죠? 하지만 류시화 시인님 그래봤자 저의 후배이십니다. 뭘 하고 계신지 아세요? 제주도의 귀농에서 귤농사를 짓고 계시죠. 네, 결국 스타 강사일수록 스타 작가일수록 결론은 뭐다? 귀농을 하신다는 점. 또 귀농은 또 가현정이 제일 먼저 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김정은 작가님이나 류시화 시인님이나 다 저희 후배들이시기 때문에 네, 제가 더 훌륭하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믿거나 말거나요. 그래서 다음 주 교재는 아마 이것으로 추정되는데 이게 아닌가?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시인이시죠. 제가 고등학교 때 문학 선생님께서 저희 담임 선생님이셨는데 류시아 시인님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막 시험지에 구탱이에다가 시 써놓고 그러셨어요. 그 선생님 고3 때 담임 선생님이신데요. 지금도 저희 농장에 오셔서 블루베리 따주시는 고마우신 선생님입니다. 정말 사제지간이 아름답죠? 그래서 스승과 제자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도 있구나 라는 걸 몸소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laughs> 네, 유익한 강의. 네, 자, 고생했다고 빨리 끝내라고 하네요. 네, 이제 끝낼 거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시 한 편을 읽어드리고 끝내도록 마치겠습니다. 네, 제가 시 읽어도 되겠죠? 한 편만 읽을게요. 네. 류시아 시인님의 책에서 84페이지에 있더라고요. 제목은 꽃의 결심. 꽃이 결심을 한다네요. 네, 꽃의 결심. 꽃은 피어도 죽고 피지 않아도 죽는다. 어차피 죽을 것이면 죽을 힘 다해 끝까지 피었다 죽으리. 네, 시의 전부입니다. 가현정의 결심과 너무 똑같았어요. 여성을 꽃에 비유하는 것에 대해서 여성들이 뭐 인권 침해다, 여성의 인권을 약화시킨다라는 게 있지만, 에이, 그런 말 다 집어치우고, 솔직히 꽃 좋잖아요. 꽃 너무 아름답잖아요. 저도 꽃 되게 좋아하는데요. 꽃처럼 아름답고 향기로운 사람이 된다는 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스스로 꽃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 꽃의 결심을 읽었는데 너무 비장한 거예요. 그저 꽃이 아름답고 향기로운 차원에서 벗어나서 정말 활짝 핀 꽃, 나의 모든 역량을 발휘해서 작품 활동을 하든지, 제가 대통령이 돼서 대한민국을 아름답게 만든다든지, 내가 가진 모든 역량을 쏟아부어서 열정을 다해서 정말 끝까지 피었다가 죽겠다라는 결심이 너무 와닿았고요. 예, 저도 그렇게 살려고 합니다. 자, 우리 강한 친구, 강한 육군 대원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2주 후에 만나죠. 2주 후에 만나실 때까지, 2주 후에 만난 거 맞나? 아니다, 아니다. 다음 주에 만납니다. 다음 주에. 왜냐면 지난주에 건너뛰어서, 예, 다음 주에 만납니다. 여러분. 바로 다음 주에 함께 하도록 할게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박수로 마칠게요. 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고생하셨습니다. 남는 시간은 자유롭게 쉬는 시간으로 활용해주세요. 고맙습니다.